60대 땡땡땡 없이는 노후생활 절대 안 됩니다. 많은 분들이 인생은 60부터 라는 말을 희망처럼 이야기하지만 실상은 그 무게가 상상 이상으로 무겁습니다. 준비 없이 맞이하는 노년은 빛나는 황혼이 아닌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경고등이 곳곳에서 켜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60대 이상의 노후 생활에 대한 충격적인 현실을 마주하려 합니다. 먼저 우리 노후 생활의 충격적인 현실을 확인한 뒤 노후 생활에 꼭 필요한 세 가지에 대해 영상 후반부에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현실은 OECD 국가 중 한국은 노인 빈곤율 1위라는 사실입니다. 한국의 66세 이상 노인 빈곤율은 OECD 평균의 3배에 달하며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이 40%를 넘는 유일한 국가입니다. 이는 한국의 노인 빈곤 문제가 매우 심각한 수준임을 보여줍니다. 두 집 건너 한 집은 최저 생계비조차 걱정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이라는 뜻입니다. 두 번째 충격적인 현실은 경제적인 어려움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바로 건강입니다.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최근 자료를 보면 60대 이상 만성질환 환자 수는 최근 5년간 20% 이상 급증했습니다. 특히 치매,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질병은 본인은 물론 가족 전체를 고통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충격적인 현실은 고독사 문제입니다. 혼자 죽음을 맞이하는 고독사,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보건복지부의 고독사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60대 고독사 발생 건수는 전체 연령대 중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합니다. 사회적 관계망 단절은 노년의 삶을 더욱 외롭고 힘겹게 만드는 주요 원인입니다. 설문조사 결과 50대 이상 중장년층 10명 중 8명은 노후 준비가 부족하다고 답변했습니다. 이 결과는 많은 이들이 막연한 불안감 속에 노년을 맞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 특히 가장 후회되는 일로 노후 준비 소홀을 꼽는 응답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. 그렇다면 60대 이후 노후 생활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? 또 다른 설문조사 결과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. 60대 이상 응답자 대부분은 경제적인 안정, 그 다음으로 건강, 그리고 사회적 지지를 가장 필요한 것으로 꼽았습니다. 결국 60대 이후 우리의 노후를 지탱해줄 핵심 요소는 바로 경제적 자립, 건강관리, 사회적 관계망 이 세 가지입니다. 어느 하나 소홀히 할 수 없는 절대적인 필수 조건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노후 생활에 꼭 필요한 세 가지. 즉 경제적 안정을 위한 계획적인 준비, 건강한 노년을 위한 꾸준한 관리, 그리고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사회적 관계망 형성에 힘쓴다면 60대 이후의 삶은 결코 불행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. 준비된 노년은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우리는 노후 생활에 꼭 필요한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더 나은 노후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. 수줍은 코끼리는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응원합니다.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